귀하고 아름다운 찬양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한국교회가 어버이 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이지요. 우리는 때로는 부모의 입장에 있을 수도 있고 자녀의 입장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녀의 입장에 있을 때는 자녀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려고 애써야 되고, 부모의 입장에 있을 때는 부모에게 주는 교훈을 마음에 새기면서 주의 교훈을 따라 자녀를 양육하려고 애써야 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이다 보니 자녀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누군가의 부모이기도 하지만 또 누군가의 자녀 아닙니까? 물론 이 세상을 떠나버린 부모님들도 계시지만 또 그들 생각하고 우리 자신들을 좀 돌아보면서 오늘 말씀을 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모를 공경하는 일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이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성경에서도 부모 공경은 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계명이라는 십계명에 기재되면서 사람들이 지켜야 될 중요한 계명인 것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십계명은 성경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성경에 있는 계명을 무엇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까? 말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성경 전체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과 이웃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가르치는 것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십계명도 그에 맞춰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방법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하는 것을 말하고, 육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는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간에 오 계명에 부모 공경에 대한 계명이 들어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학자는 부모 공경에 대한 제오 계명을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에 합, 포함시켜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어떤 학자는 부모 공경에 대한 계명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계명에 포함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부모 공경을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에 포함시켜서 십 계명을 일 계명에서 오 계명까지, 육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로 나눈다면 부모를 공경하는 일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처럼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이웃을 공경하는 것에 포함시켜서 일 계명에서 사 계명까지, 육 계명에서 십 계명까지로 나눈다면 해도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이웃을 사랑하는 모든 일 중에 으뜸이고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계명을 어떻게 포함시키든지 하나님께서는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 지켜야 될 계명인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십 계명이 두 곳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십 계명을 받은 후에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포하는 장면에 기록되고 있고, 또 한편은 신명기 오 장에 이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지나고 난 후에 단련되고 하나님 백성으로 훈련돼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 지키며 살아야 될 것인가, 그걸 이야기하면서 그때 다시 한번 십 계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이 절에는 이 십 계명 중에서 제오 계명인 부모 공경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 오 장에서는 여기에 좀 더 첨부하여 말합니다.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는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너무나 중요한 계명이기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장수의 복을 주시고 또 필요한 이 땅에 복을 주시겠다 특별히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나 마태복음에 보면 제오 계명을 이야기하면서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복을 약속하신 첫 번째 계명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모 공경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복을 약속하신 것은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그만큼 중요한 일이라는 뜻도 되지만 또 하나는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그만큼 어려운 일이라 하는 뜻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뭘 시킬 때 상을 걸 때는 쉬운 일에 시킵니까? 어려운 일에 시킵니까? 쉬운 일에는 상을 걸지 않습니다. 하기 어려운 일을 할 때 거기에 상을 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부모 공경에 대해서 상을 거신 이유는 부모 공경하는 일이 그만큼 상받을 만큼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도 되지만, 부모 공경하는 일이 상을 걸어야 될 만큼 힘들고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또한 일깨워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나를 낳아주시고 사랑과 수고로 길러주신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부모 공경을 실천하는 것은 생각만큼이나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지지난주 수요일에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면서 이 사랑이 대상에 따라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렇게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우리가 부모를 사랑한다 이렇게 말한다면 부모를 사랑한다는 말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부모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는 말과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은 동의어입니다. 마찬가지로 내 부모를 사랑하라는 말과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도 동의어입니다. 부모를 사랑한다면 부모를 공경해야 됩니다. 어버이날 뭐 가슴에 달아주는 꽃을 받았습니까? 뭐 혹은 가슴에 달아주는 꽃들, 혹은 오래 가라고 화분에 주기도 하죠. 그 리본을 달 때에 그게 대부분 부모님 사랑합니다 이런 글귀를 답니다. 부모님에 대한 사랑은 말로도 표현할 수 있고 선물이나 용돈을 드리거나 아니면 맛있는 것을 대접하는 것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부모님에 대한 사랑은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으로 표현돼야 합니다. 말로 사랑한다고도 하고 선물도 드리고 용돈도 드리고 맛있는 것도 사드리지만 마음으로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이 없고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부모를 거역한다면 아무리 말로 부모를 사랑한다 하고 좋은 것으로 부모를 사랑한다고 표현하다 그 진정으로 부모를 사랑한다고 말하기 어렵습니다. 비록 말을 부모를 사랑한다 말을 잘 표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충분한 용돈과 선물을 드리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마음으로부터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진짜 부모를 사랑하는 표입니다. 오늘 본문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주 안에서 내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옳은 일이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 살면서 우리가 해야 될 많은 옳은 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으뜸되는 하나님이 인정하는 옳은 일은 우리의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종 오늘 본문에 보면 부모에게 순종하라 하면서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 말을 부모가 주 뜻대로 할 때는 순종을 하고 부모가 주 뜻대로 하지 않으면 순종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은 그런 의미라기보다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이 주 안에 있는 사람, 주를 섬기는 사람, 주를 경외하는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다, 그런 의미로 말하는 겁니다. 주를 섬기듯이 부모를 섬기는 것을 주께서 옳게 보신다 이렇게 말할, 해석하는 것이 더 바른 해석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옳게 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께서 옳게 여기시는 것은 더 중요합니다. 주께서 우리가 부모에게 순종할 때 그 일을 옳게 보시고 칭찬하시고 상을 주시고 복을 주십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것은 부모를 대하는 태도가 순종적인 태도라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단순히 부모가 이 말하면 이 말 듣고 저 말하면 저 말 듣는 그렇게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의미보다는 부모의 말을 듣고 부모를 대하는 태도가 순종적인 태도를 가지라, 그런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부모도 부족하고 실수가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어떨 때는 이치에 맞지 않고 순종하기 어려운 것을 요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부모의 말을 들어주고 부모의 뜻이 무엇인지를 헤아리려고 노력하고, 그래서 부모의 뜻에 좀 가깝게 행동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순종적인 태도입니다. 부모가 무슨 말을 하든 예라고 말하는 것이 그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자기 뜻과 다르다고 아니요 하고 대들고 거역하는 것은 부모에 대한 순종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부모를 대하는 태도는요, 순종적이어야 해요. 부모의 말에 대해서 예라고 대답해야 됩니다. 예라고 하고, 아, 그것이 정말 맞지 않으면 부모님이 생각이 바뀌도록, 부모님의 생각이 바뀔 때까지 지혜롭게 그것을 기다리는 것이 필요하지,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아니라 하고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해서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부모에 대한 순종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부모의, 어, 부모가 어떤 말을 해도 이해하고 최대한 부모의 뜻을 따르도록 노력하는 것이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아버지와 어머니는 자기 자녀에게는 공경받아 마땅한 분들입니다. 공경이라는 말을 사전적으로 제가 찾아보니까 남을 대할 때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고 받들어, 받드는 것이 공경이라고 써놨습니다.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고 사람을 대할 때 조심스럽게 대하고 겸손하게 받들어 모시는 것이 공경입니다. 여러분, 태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 마음의 태도, 우리 예배의 태도, 말씀을 듣는 태도, 기도하는 태도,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결정짓습니다. 좋은 관계 속에서 은혜의 관계로 나아가든지 좋지 않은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든지 그 관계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를 대하는 태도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결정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대할 때 여러분을 무시하고 여러분에게 거만하게 대하고 여러분에게 교만하게 대하는 사람과 좋은 관계가 맺어집니까? 좋은 태도를 보이는 사람과 좋은 관계, 오래가는 관계, 신뢰의 관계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부모를 대하는 태도가 부모와의 관계를 결정짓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자세로 대할 때에 부모님과의 관계가 바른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는 관계가 되면 부모님과의 관계가 깨어집니다. 바른 관계가 되어질 수 없습니다. 부모에게 함부로 하지 않고 조심하며 부모를 받들어 모셔야 합니다. 그것이 공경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요, 다른 사람한테는 친절하고 다른 사람한테는 공손하면서 자기 부모에게는 너무 함부로 합니다. 물론 부모가 편하니까 어떤 말을 해도 어떤 행동을 해도 이해해주고 받아주니까 그러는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럴지라도 부모는 자녀들의 그런 행동에 마음이 상하고 상처를 받습니다. 자녀만 부모에게 상처받는 것 아닙니다. 자녀만 부모 때문에 마음 상하는 것 아닙니다. 부모도 자녀에게 상처받고 부모도 자녀 때문에 마음이 상합니다.
꼰대 이야기를 한번 해요. <laughs> 꼰대. 할아버지, 제가 이제 좀 꼰대입니다. 서유석이라는 그 옛날 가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부른 노래 중에 아, 이런 가사가 있어요. 너 늙어봤냐? 나 젊어봤다. 이런, 아니 꼰대 이야기죠. 그러니까 니는 젊어봤지만 나는 젊어도 봤고 늙어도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 아, 나 우리는 자녀도 되어봤고 또 부모도 되어봤잖아요. 그러니까 자녀의 입장에서 보기도 하고 부모의 입장에 있어 보기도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녀로서 부모 때문에 상처도 받아보기도 하고 부모, 자녀로서 부모 때문에 마음이 상해 보기도 했지만 지나고 보니까 우리만 부모 때문에 마음이 상하고 우리만 부모 때문에 상처 입은 줄로 생각했는데 자녀들이 장성하고 자녀들이 결혼해서 자녀를 낳고 이런 과정들을 지켜보면서 부모도 자녀 때문에 상처 입을 수 있고 부모도 자녀 때문에 마음 상할 수 있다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이가 드니까요, 자녀들이 어줍지 않게 한마디 하는 게 섭섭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아이들이 참 순종적입니다. 큰 아이는 순하고요, 적은 아이는 목사입니다. 그런데도요, 그 아이들이 한마디 척 던지는 것이 때로는 상처가 되고 마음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막 보기 싫은 이런 때도 있더라고요. 물론 지나고 나면 마음이 풀리지만 여러분 그렇습니다. 부모라고 상처받지 않는 게 아닙니다. 상처받지 않은 척할 뿐입니다. 부모라고 마음 상하지 않는 것 아닙니다. 자녀가 힘들까 봐서 마음 상하지 않은 것처럼 행동할 뿐입니다. 자기는 부모한테 할 말 다 하면서 부모가 몇 마디만 하면 짜증을 냅니다. 우리 아이들도 그렇습니다. 그만하라고 합니다. 좀 가만히 있으라고 합니다. 왜 우리가 가만히 있어야 될? 우리도 뭘 하고 싶습니다. 왜 가만히 있으라 그럽니까? 뭘 좀 물어보면 몰라도 된다고 그럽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 알고 싶어요. 젊어서는요, 센서에 있어서 옆에서 누가 이야기하면 다 알아들어요. 그런데 나이 들면요, 이야기해줘야 알아요. 알고 싶어요. 자녀의 일이니까 알고 싶어요. 자녀가 무슨 고민을 하는지, 자녀가 어떤 아픔이 있는지, 자녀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알고 싶어요. 알아야 기도도 하고 도와주고 싶고 그의 마음을 쓰기도 하지요. 그런데 자녀들은 몰라도 된다고 그럽니다. 섭섭합니다. 그렇죠. 자녀들은 자기 부모를 그렇게 대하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몰라도 적어도 자기 부모에게는 그렇게 대하면 안 됩니다. 부모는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부모는 평생 가장 많은 시간과 물질과 정성과 사랑과 희생을 자녀에게 바친 존재입니다. 죽을 때까지 놓지 못하고 마음에 품고 사는 존재가 자녀입니다. 자녀들 앞에서 항상 죄인된 심정으로 사는 사람이 부모입니다. 자식들이 뭐가 잘 안 풀리면 다 자기 탓인 것처럼 자책하며 가슴 아파하는 존재가 부모입니다. 다 주고도 더 주지 못해 미안해하고 줄 수 있는 것을 다 주고 세상을 떠나는 존재가 부모입니다. 자기는 누리지 못해도 자녀는 누리기를 간절히 바라고 사는 존재가 부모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른들을 보면서 한 번씩 이렇게 말해요. 아니, 자녀들한테 물려주려 하지 말고 다 쓰고 가세요. 뭘 그걸 자녀들에게 물려주려고 그렇게 애를 써요. 제가 말은 그렇게 하지만요, 어른들이 그게 안 된다는 것 알아요. 저도 벌써 그게 안 돼요. 저도 벌써 그게 안 돼요. 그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부모가 되어보니 알겠습니다. 부모 자녀일 때는 몰랐어요. 부모가 되어보니 부모가 그런 마음으로 살고 부모가 그런 마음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어제 우리 큰딸이 어버이날이라 어버이주일이라고 지난 주간에 왔어요. 그래서 오늘 애 교회 데리고 올 거라고 한껏 들떠서 왔는데 갑자기 밤에 애가 열이 나요. 삼십구 점 육 도 뭐 이렇게 올라가요. 그런데요, 저는 주일이니까 들어가서 자기도 하고 쉬기도 하는데 그건 지 새끼라고 밤에 잠을 안 자고 옆에 있더라고. 다 부모가 그렇게 키웠어요. 뭐 아, 알아요? 부모가 다 그렇게 키웠어. 그렇지, 우리가 그렇게 했지. 그때는 병원도 제대로 없어서 어쩔 바를 몰라. 그래서 그게 제가 어제 새벽에 여덟 시에 병원 데리고 갔다 왔어요. 근데 그때 아버지가 태워줘서 병원 데려가잖아요. 그때는 우리는 병원도 없어서 어쩔 바를 몰라. 얼음물로 뭐 닦이다가 경험도 없고 그렇게 다 자녀를 기른 것 아닙니까? 뭐 자녀들에게 알아달라고 그러는 것 아닙니다. 자녀들한테 뭐 보답해달라고 그러는 것 아닙니다. 자녀들에게 갚아달라는 것 아니에요. 그런 부모이니 적어도 부모를 대할 때 함부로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도 적어도 부모를 대할 때 공경하는 태도로, 공손한 태도로 말을 한마디 해도 좀 공손하게 하고, 좀 마음에 안 들더라도 짜증 부리지 말고 좀 순종하는 태도로 부모를 좀 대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부모가 그렇게 자녀를 키웠으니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자기 자녀들은 자기 부모에게 잘해야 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뭐 대단한 걸 바라지 않습니다. 그냥 부모가 말할 때 그냥 들어주고, 부모를 대할 때 좋은 태도로 좀 공손하게 대하고, 말 한마디를 해도 조심해서 그렇게 말하고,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진심 어린 말이라도 한마디 건네면 그것으로 부모는 충분합니다. 부모는 더 바라지도 않습니다. 부모님을 대하는 태도를 좋게 하십시오. 부모, 여러분의 부모에게 공손하십시오. 부모를 위해서도 그렇지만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부모를 대하는 태도를 통해 여러분의 자녀가 부모를 대하는 태도를 배웁니다. 여러분이 부모를 공경해야 여러분 자녀도 그것을 배워서 부모를 공경하는 자녀가 됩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부모에게 함부로 하면 여러분의 자녀도 여러분에게 함부로 하게 됩니다. 자녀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행동을 통해 배웁니다. 그래서 자녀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배운다. 자녀의 부모의 뒷모습을 따라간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부모의 뒷모습을 따라간다는 말은, 부모의 뒷모습을 배운다는 말은 부모가 가는 길을 그대로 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부모에게 잘하는, 잘하라고, 부모에게 잘하는 사람은 복을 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부모에게 잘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복 받는 거 좋아하잖아요. 정말 복 받고 싶으면 부모에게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부모에게 잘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고 기뻐하셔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아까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에 다시 한번 읽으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부모를 공경하라 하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모에게 순종하지 않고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부모님을 공경하라 하신 주님을 말씀을 거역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거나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공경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신 대로 부모를 공경하고 부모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이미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순종하고 공경할 부모가 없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슴이 아픕니다. 좀 알만하니까 그게 그럴 수 있는 기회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 살아생전 효하기를 다하라고 예, 선현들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부모님이 옆에 계실 때 잘해야 됩니다. 육의 부모님이 안 계시니 이제 저는 영의 부모한테라도 잘하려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짐합니다. 하늘의 아버지에게라도 잘해야 그동안 육의 부모에게 잘못한 것들이 좀 상쇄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 주라고 하나님의 대리자로 삼아주신 우리의 부모를 통해서 생명 얻고 지금까지 살아왔다면 하나님을 공경하듯이 부모를 공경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듯이 부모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그것이 옳은 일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일이고 그것이 복받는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내 부모에게 내 부모를 공경하고 내 부모에 순종해서 하나님께 옳다 인정함을 받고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으며 또 그런 우리를 통해서 우리 자녀들이 부모 공경하는 걸 배워서 대대손손 부모를 잘 공경하는 가문이 되어서 대대손손 하나님 주시는 복을 받는 우리 모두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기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가 땅에서 장수하고 내게 복을 주리라 주님 약속하셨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얼마나 옳고 마땅한 일인지를 우리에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사랑과 희생과 눈물과 헌신으로 키우신 부모를 마음속으로 공경하고 부모를 좋은 마음으로 대하고 부모를 순종적인 태도로 공경하는 자세로 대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부모에게 기쁨을 주고 우리가 복을 받고 우리 자녀들이 그것을 배워서 대대손손 하나님 공경하고 부모 공경하는 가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